자, 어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clears throat> 그냥 쳐. 한번 쳐봐. 아유, 그냥 조건 없이 한번 쳐보는 겁니다. 여기서 어, 첫 번째 주의할 것은 뭐 여러 가지 많지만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은 <clears throat> 발을 십일자로 놓지 말고 약간 V자형으로 양발을 약간 벌려놓는 게 상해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말씀하고, 그 다음에 어, 이 그립을 꽉 잡는 것보다는 약간 조금 약하게 잡는 게 좋다는 것. 그 다음에 전체 스윙에서 어, 마지막 피니시 자세를 잡아줄 수 있는, 또 뭐 모든 스윙에 가장 중요한 것이 팔을 쭉 뻗었을 때 이렇게 모아줘서 여기서 이렇게 릴리스를 통해서 전체가 돌아가는 프레임을 잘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이 돌아가는 자세를, 아, 릴리스를 한번 손목의 놀림을 잘 한번, 아, 빈스윙에서 이렇게 많은 연습 속에 이 원리를 좀 체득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느 때 에, 임팩에 들어왔을 때 허리를 어떻게 돌려야 되는지 이런 거는 자기가 천천히 돌리면서 연습을 해보면 조금 세게 칠 때 이렇게, 아, 몸 돌아가는 상태를, 아, 스스로가 다 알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자, 볼을 가상의 볼을 놓고 쳤을 때 이렇게 돌아가는 자세를, 아, 마지막 그 프레임, 아, 피니시 자세를 잡으려면 팔이 항시 이렇게 양팔이 좁혀져 있어야 된다. 이걸 벌리니까 자꾸 이렇게, 에, 치킨, 아, 스윙이 되고, 대부분이 피니시에서도 이렇게 잡으면, 아, 이 상태가 이렇게 팔이, 팔꿈치가 뒤로 빠져 있는데 이것이 붙어야 된다는 요 자세만 늘 기억을 하고 잡고 있으면 큰 문제가 없습니다. 자, 이러한 그 간단한 세 가지만, 아, 이론적인 부분을 우리가 좀 기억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빈 스윙을 통해서 그 논, 그 스윙의 원리를 좀 많이 체득을 하고, 그 다음에 부드럽게 이렇게 치는 연습을 하는데, 이것도 너무 세게 치려 하지도 말고 너무 빠르게 치려고 하지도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내려오는 대로만 이 헤드가 떨어지는 그 무게감만 잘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치면은, 아, 세게 안 쳐도 웬만큼 거리 확보는 다 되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그 천천히 부드럽게 치는 연습 속에 우리의 이 방향성이라든가 컨트롤이 아주 자유롭게 잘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모든 것은 이 기본 자세가 불안정하고 그 다음에 볼을 보는 순간 세게 쳐야겠다라는 그 생각이 모든 스윙을, 아, 바꿔놓는 아주 가장, 아, 큰 요인이 되는 것이니까 처음에 연습할 때는 무조건, 아, 똑바로 맞춰서 이렇게 세게 치는 것보다는 부드럽게 치는 연습을 이렇게 하는 게 아, 좋습니다. 이게 지금 오 번 아이언인데 오 번 아이언을, 어, 가지고 치는 것도 롱 아이언인데 이걸 가지고 이렇게, 어, 편하게 쳐버릇하면 스윙 궤도도 좋아지고 또 그 스윙 궤도에 의해서 모든 것이, 아, 기본이 잡히면 자연스럽게 골프는 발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 삼 번 아이언을 제가 일부러 롱 아이언을 가지고 지금 연습을 많이 하는데, 자, 삼 번 아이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 세게 치려는 것보다는 부드럽게 치는 연습을 많이, 지금 제가 치는 모습이 얼마나 세게 치게 보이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가능한 한 부드럽게 치려고, 아, 하고 있는데 임팩에서 속도를 조금, 아, 내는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연습을 하다 보면 이것이 뭐 수개월, 수년 동안 꾸준히 기본을 잘 닦아 놓으면 조금 세게 쳐도 그 리듬이 잡혀 있기 때문에, 아, 스윙이 크게 무너지지는 않습니다. 자, 지금은 조금 세게 치고 있는데 이 스윙이, 아, 지금 백스윙에서 어깨 위에 top으로 가는 스윙으로, 아, 이렇게 지금 스윙을 하고 있는데, 제가 늘 얘기하듯 볼위의 top과 어깨 위의 top에서 이번엔 어깨 위의 top을 이 볼이 놓인 상태에서 몸과 볼의 간격이 그래도 한 칠십, 팔십 센티미터 되는데, 이 그립 헤드가, 이 클럽의 헤드가 여기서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면 이건 볼 위로 가는 것이고, 이것을 이쪽으로 가면 이건 어깨 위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볼 위에 top을 하게 되면 이렇게 맞게 되고, 또 어깨 위에 탑으로 하게 되면 조금 달라지는 것이 이렇게 몸을 좀 써야 되는, 어깨 위에 탑이 몸을 훨씬 많이 쓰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도 그냥 이렇게 편하게 쳐도 충분히 볼만 각도만 제대로 맞추면 거리는 충분히 확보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삼 번 아이언이 이제 그 이 각도가 좀 서 있으니까 볼 띄우기가 자꾸 어려워서 롱아이언을 기피하는데, 이것은 그 볼 옆에 헤드를 대보고 세워진 것보다는 약간 이렇게 볼을 아, 뒤에다가 헤드를 좀 뉘어놓고, 그 다음에 뉘인 상태에서 그 프레임을 그대로 가지고 치면은 볼은 뜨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그 헤드를 뉘는 동작을 많이 반복을 해서 연습을 해보면 롱아이언을 치는데 상당한 도움이 됩니다. 이 롱아이언이 볼이 잘 안 뜨고, 아, 또 이 각도가 워낙 서 있기 때문에 맞추기도 좀 어렵고 그래서 그런데, 아, 조금만 뉘어놓으면은 이렇게 볼은 자연스럽게 떠서 삼 번 아이언 가지고도 편하게, 아, 스윙을 할 수 있는 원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저희가 이 번 아이언을 좀 가지고 있는 게 한 일 점 오 인치 정도 더 길은데, 자, 이 이 번 아이언을 가지고도 한번 똑같이 헤드를 좀 뉘어서 같은 방법으로 스윙을 한번 해보면 이렇게 별 문제 없이 볼이 맞아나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단지 헤드를 조금 뉘었을 뿐인데 볼 맞는 것이 훨씬 잘 맞고 탄도도 적당하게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백스윙을 할 때 보면 볼 위로 가든 어깨 위로 가든 백스윙 할 때까지 이 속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결국 마지막에 임팩에서 조금 속도를 좀 내주면 거리를 더 낼 수 있다는 이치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거니까, 백스윙이 갈 때는 천천히 가고 또 탑에서도 조금 머무르는 듯한 이런 자세가 완만하게 우리가 스윙을 할 수 있다는 이러한 국선도 골프에 제가 그동안 연구하면서 느꼈던 것들을 오늘 십 년이 넘어서 이런 부드러운 스윙을 알기까지는 매일 거르지 않고 꾸준히 연습 반복하고 또 확인하고 그 뒤에 또 안 되는 것은 또 해보고 또 연구하고 해서 십 년이 넘게 연구한 결과 지금과 같은 이런 편안한 스윙을 할 수 있게 된 것이 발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그 발전되는 과정에서는 물론 여러 가지가 많이 수반이 됐는데, 중요한 것은 아, 첫째는 체력 관리가 가장 중요한 것이고, 그 체력 관리가 어떻게 해왔냐에 대한 것은 그동안 수없이 제가 발표하고 소개했던 아, 국선도 골프가 갖고 있는 멘탈 트레이닝법의 아, 인간 실체 생성 원리에 의한 동작 구성의 원리, 호흡의 원리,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제가 수련한 결과 그래도 상당한 아, 몸의 유지가 되어왔던 건 사실이니까 이것을 국선도 골프를 창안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많이 소개를 하고, 아, 이런 것을 통해서 좀 더 나이가 들어도 골프가 즐겁다라는 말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상해 없는 골프로 꾸준히 연구를 해온 결과 오늘은 상당히 발전된 모습으로 아주 편하게 이 롱아이언을 가지고도 스윙을 편하게 할 수 있었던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국선도 골프의 골프 국사였습니다.